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서브 넣을 때는 토스가 되게 중요해요. 토스가. 우리가 이제 팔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회전을 돌잖아요. 그죠? 원을 이렇게 그려요. 예를 들어서. 근데 토스가 이 뒤쪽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죠. 그죠? 근데 토스가 앞이야. 근데 그러면 그것도 안 하고 편하게 넣을 수가 있어요. 토스만 앞으로만 가면. 근데 이게 토스가 정확하지 않으면 이게 뒤쪽이다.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내가 이걸 만들어야 되는 거야. 정확성이 없겠죠. 근데 토스가 앞이야. 그러면 그냥 스윙만 해도 뭐 손목 스냅도 아니고 그냥 스윙만 해도 들어가요. 스윙만 해도. 여기 서 있어서 여기 약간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11시 정도에? 11시? 네, 12시면 한 11시 정도쯤까지만 토스가 되면, 네, 편안하게 손목 스냅 없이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